이 세상의 공기는 점점 부족해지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이 세상엔 셋밖에 없으니까요. 이렇게 된 이상 셋 중 한 명만 살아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고요? 셋밖에 없으니까요. 공기를 캐서 상대가 숨을 쉴 수 없게 만드세요. 오늘은 공기쟁탈전입니다. 정말 간단한데 어 저희가 지금 공기를 캐야 돼요.
어, 공기를요?
네, 공기를 캐려면 맨손으로 캘 순 없고 특수한 곡괭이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걸 만들어서 공기를 없애버리면 됩니다. 자, 그럼 시작!
어, 그걸
자, 여러분, 사실 오늘도 몰래카메라입니다. 마크에서 기반암은 평범한 방법으로 절대 깰 수 없는데요. 두 사람은 오늘도 저에게 속아서 열심히 기반암을 캐겠지만 절대 캐질 리가 없겠죠? <laughs> 캐질 줄 알았지! 그런데 어쩌나? 오늘도 속았네! 오늘도 속았어! 자, 오늘의 목표! 몰래 꽁쳐둔 기반암으로 곡괭이를 만들고 공기를 다 캐버리고 갑옷을 만들어서 나 혼자 탈출해야지! 탈출해야지! 자, 그럼 나무 몰래카메라도 같이 보시죠. 자, 그럼 나무부터 캐야 될 것 같은데 나 나무 캔다.
나도.
이거 협동인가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 협동이 아니군요.
아닙니다. 협동 아니거든요. 근데 단 조심해야 돼요.
아.
자원 먹은 사람이 떨어져 버리면은 그때부터 의미가 없어요.
아.
자원은 공동이어가지고 어.
왜 내가 안 먹어지냐?
<laughs> 예!
왜 내가 안 먹어지냐?
번째야!
예! 내가 다 먹고 있지롱! <laughs> 자, 자원은 모두 나에게 들어와 있다.
아이고, 로빈님.
음.
어, 오늘따라 와, 진짜 잘생겼다.
그래?
와!
나무 하나만 주십시오.
<laughs> 그래, 나무 하나만 주겠다.
아이, 좀만 더 주십시오.
네가 방금 하나만 달라지 않았느냐?
아유, 원목인 줄 알았죠, 저는.
그러면 나무 하나만 주겠노라.
아우, 이것도 감지덕지합니다.
넌 떨어지거라.
와, 왜 또 나요?
<laughs> 아이, 그래 그래.
왜요?
그러면은 일단은 우리 공동 자원이니까 제작대를 만들어서 이렇게 내가 이렇게 놔두도록 하겠다.
만들어서?
일단 아, 내가 노동하기 싫다. 너네가 해.
내놔.
저는 이미 노동하고 있습니다요.
특수한 곡괭이라고 했으니까 뭔가 여기 있는 자원 가지고 좀 재밌는 걸 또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설마 비겁한 이 대일에 썼던 긴 곡괭이?
긴 곡괭이? 만들어봐, 만들어봐.
그게 돼?
안 만들어지는구만.
아, 그게 또 아니네.
아유.
어, 돌곡괭이 만들어서 캐는 건가?
아닌 것 같은데요? 나무 곡괭이인 것 같은데?
가만히 있는데 돌이 들어오네 막.
나도.
<laughs> 아싸.
나 안 캐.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안 캐.
나도 지금 돌곡괭이 만들 수 있거든?
아, 진짜?
아싸, 돌곡괭이 만들었고.
그래 그래. 어서 어서 만들어 보도록.
<laughs>
스물다섯 개 있다고!
뭐가 다섯 개 있다고?
흙!
흙 어디다 써? 야, 흙 가지고 곡괭이 못 만들잖아.
아, 어,
잠깐만. 지금 남아있는 게 돌밖에 없잖아. 그럼 돌로 뭘 만드는 거 아닐까?
돌.
응.
그럼 요리조리 한번 해볼까?
돌 가지고 뭔가 캘 수 있는 거. 야, 예를 들어서 양날 곡괭이 이런 거. <laughs>
필요할까?
<laughs>
아, 양날 곡괭이 안 되네 이거.
양날 곡괭이가 있어?
그럼 뭔가 특수한 재료라고 했는데 이 섬에서 얻을 수 있는 특수한 재료가 이게 뭔가 기반암 아닐까?
으악!
특수한 거라고 하니까?
기반암을 어떻게 캐?
어, 안 되는데?
캐죠?
안 캐져?
어, 금 가는 거 같은데?
아, 진짜?
이 간다고?
이대로 한 이십사 시간 있으면 돼?
자, 참고로 기반암을 깨려면은 한 시간 동안 이렇게 클릭하고 있으면은 십 퍼센트의 확률로 기반암 블럭이 나온대요.
아우, 진짜요?
진짜로?
근데 십 퍼센트의 확률이니까 어, 확률로 따지자면은
열 번 중에 한 번이 된다?
예, 열 시간 캐야 하나가 나온다.
자, 그럼 이건 아닌 것 같구만.
기반암도 아니야? 아, 도대체 뭐지? 기반암도 아니면?
그럼 뭔데 대체 뭘 할 수 있는데 우리?
흠.
그러니까 오늘 쟁탈전 하려면은 근데 공기를 캐는 거니까 사실 뭘 만드는 것 자체가 페이크일 수도 있어.
응응.
손으로?
그러면은 손으로?
손으로?
오케이.
하늘, 하늘을 열심히 좀 클릭 좀 해봐. 되냐?
이것도 안 되는데.
맨손으로 그게 될 리가 있냐, 바보들아.
아유, 그냥 바보 같잖아, 이거.
그럼 왜 말한 거야?
<laughs> 아니, 그냥 바보 같은 모습을 보고 싶었어.
죽일까?
아, 뭘 죽여. <laughs> 아, 기반암이나 좀 열심히 캐보자고 우리.
해봐 해봐. 잘한다 잘한다.
너도 캐, 너도!
이거 인벤 세이브야?
난 없어.
인벤세이브 아니야.
아, 그래?
<laughs> 너 나 죽일라 그랬냐? <laughs>
<laughs> 아니,
우와.
저런, 이게 아니라고?
이거 아닌 것 같아.
얘들아, 나 착하게 살게. 미안해.
너도, 아니, 제일 시키자.
아, 맞네.
너 저기
자,
나?
구석지 가고 저거 캐.
근데 왜? 아, 오케이.
구석지 가서 캐!
어, 알았어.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아니, 캔다고 나오겠냐고 이거. 아니, 이상한 거 시키고 그래 나한테.
너가 자체가 이상한데 뭐.
불만이 많다.
그래, 불만이 많다!
나한테만 이런 거 시키고 언제 둘이 이런 거 캔 적이 있냐고 진짜.
그걸로 캐질 리가 있냐?
그러면 어떡해? 어! <laughs> 아니, 나, 나 숨 막혀! 야! 야!
<laughs> 어후!
이거 뭐야?
야!
뭐야? <laughs>
<laughs> 야! 그렇습니다. 사실 오늘도 몰래카메라!
아!
맨손으로 기반암이 깨질 리가 없죠.
어, 뭐야 이거?
<laughs> 이것은 바로 공기를 캐는 기반암 곡괭이.
나 죽어, 나 죽어!
이거 또 뭐 혼자 혼자 꽁쳐놨구만 이거.
<laughs> 예예예!
아하!
이게 뭐야?
예!
지옥에서 돌아왔다.
공기 헬멧 쓰면
가자, 같이.
후!
지옥에서 돌아왔다.
아,
후!
<laughs> 숨 막혀.
후! 아! 어?
죽어, 죽어. <coughs>
후! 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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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야! 어?
어?
<laughs>
어디 갔어, 이 사람?
안 보이지롱, 안 보이지롱.
아, 지금. 뭐야, 어디 간 거야?
아, 저기 있네.
어딨어?
야, 어떻게 알아?
어디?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아!
이리 와, 이리 와. 밀어, 밀어, 다 밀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여기서 소리 나는데?
<laughs> 바보들, 아!
여기서 소리 나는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죽는다.
우후! 유후!
아! <laughs> 우리 언제까지 죽어야 돼?
자, 오늘의 컨텐츠 잊지 않았겠죠? 오늘의 컨텐츠는 공기 쟁탈전, 상대의 공기를 전부 다 뺏는 컨텐츠죠.
이거 어떻게 뺏어? 이거 어떻게 뺏어?
<laughs> 기반암 곡괭이가 없으면 할 수 없답니다.
내놔!
오,
으, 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오, 오, 오.
으, 저리 가, 저리 가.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아무것도 안 보이죠? 어, 여러분 빨리 곡괭이 캐서 공개, 곡괭이 만드셔야죠.
으,
가진 게 없어요.
야, 양아치야.
어머, 못 만들겠다. 절대 못 죽이죠?
우리 같이 죽자.
오!
같이 죽자.
잘가.
안 갈 거야. 이리 와.
아니, 저거, 저거 왜 안 죽어, 저거는.
우와!
어, 왜 나 알아다니는 거 같지?
<laughs>
기분 탓인가?
야!
어?
<laughs> 어이, 이건 바로 공기 쟁탈전이라고.
난 여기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겠어.
뭐야, 어디서 새로운 삶 사는 거야? 아, 아이님!
어.
그 내려가봐. 내려가서 내가 이거 다 이거 곡괭이 얻는 방법 알려줄게.
어, 그래. 그럼 나 얌전히 내려갈게. 어떻게 얻는데?
내려가서 암흑 공간에다가 다른 블럭을 설치해봐.
어. 아무 공간에다가?
응, 아니 아니 저 검은색 공간.
아무것도 안. 검은색 공간에다가?
뭔 소리야?
<laughs> 자, 여기서 안내사항.
와, 뭔 소리야?
암흑물질은 매우 불안전한 물질입니다. 공기가 아닌 다른 물질을 넣으면 거, 거대한 폭발을 일으키게 되죠. <laughs> 바로 이렇게 말이죠.
와,
<laughs>
그걸 넣네.
그걸 속네.
바보같이 말이야.
바보다.
진짜 깜짝 놀랐어.
자, 지금부터 죽으면 부활할 수 없어요.
어, 난 안 죽게 도망칠 거야.
아유,
아니.
어?
안녕. <laughs> 야!
아유, 아이님이 죽어버렸잖아.
짠짠짠.
짠짠짠짠. 아, <laughs> 살려줘, 살려줘.
<laughs> 그치, 그치. <laughs> 아, 그러면 나 여기 금 그을게.
아, 아이, 우리 둘이서 살아갈 수 있잖아.
여기 금 그을 테니까 여기 넘어오지 마.
어, 알았어.
여기 넘어오면 안 돼.
왜 내 땅 먹어? 위에서 살면 되잖아.
어? 이 내가 먹은 아이템이 날 수 있는 아이템은 아니어가지고.
아, 그러면 내가 이걸로 약간의 가능성.
<laughs> 아, 방해!
아!
아, 아, 아!
아! 아!
야! 죽어라! 이, 짜자자자자자!
아유, 왜 우리 평화롭게 살자.
안 보이죠? 너 그거 만들었어. 복수하려 그러잖아. 아! 나이스!
아!
내가 먼저 죽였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몰래카메라도 성공!
나 진짜 눈물 났어.
에.
<laughs>
<laughs> 나 진짜 눈물 났다고.
아, 개꿀잼이다. 그죠?
하하하, 너무 재밌어요.
아니, 근데 기반암을 캐게 해주고 싶은데 진짜로 기반암 곡괭이로도 기반암을 못 캐더라고.
아, 그래요?
진짜로?
공기밖에 못해요?
예. 네.
어, 쓸데가리가 없군요.
아, 근데 뭐 이게 아이템을 <laughs> 만들기 위한
아니, 많던데? 아니, 많던데?
아, 기반암 곡괭이 어떻게 만드나요?
기반암으로 만들면 돼요.
맞아, 어떻게 만들어?
이, 기, 원래 기반암을 꽁 쳐놨구만.
캔다며!
이렇게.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이것도 보실래요?